내 마음을 먼저 살펴보라. 살다 보면 누군가 나에게 쉽게 말하고 존중하지 않고 때로는 비웃거나 얕잡아보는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은 빠르게 반응합니다. 억울함, 분노, 수치심, 그리고 그것을 즉시 되갚고 싶은 충동. 그 감정은 매우 자연스럽지만 그 감정에 휩싸이는 순간 우리는 오히려 자기 자신을 잃게 됩니다. 그럴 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내는 이는 불붙은 숯을 쥐고 남을 치려는 자와 같다. 그 불은 먼저 자기 손을 태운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깊은 통찰을 줍니다. 우리가 분노에 휩싸여 누군가에게 되받아칠 때 사실 그 화는 상대를 태우기 전에 먼저 나의 내면을 태웁니다. 분노의 말은 입에서 나가기 전부터 이미 나의 얼굴을 일그러뜨리고 호흡을 가쁘게 만들고 내 마음의 중심을 무너뜨립니다. 그렇기에 부처님은 가장 먼저 자기 마음을 살펴보라고 하셨습니다. 그 순간 감정을 억누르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 감정이 일어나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수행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나는 지금 화가 났구나. 지금 이 말이 내 자존심을 건드렸구나. 내가 무시당했다고 느끼고 있구나. 이렇게 자기 마음을 말로 비춰주는 것. 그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알아차림입니다. 알아차림이 일어나면 우리는 감정의 중심에서 한 발 물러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 발자국의 거리에서 우리는 더 이상 감정 그 자체가 아닌 존재가 됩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은 길들여지지 않으면 적이 되지만 길들여지면 가장 큰 보호자가 된다. 함부로 대하는 상대는 우리 바깥의 자극입니다. 하지만 그 자극에 어떤 반응을 할지는 온전히 우리 마음의 몫입니다. 그 마음이 길들여져 있다면 어떤 말에도 흔들리지 않고 어떤 시선에도 내 중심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수행의 시작은 언제나 자기 마음의 상태를 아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를 무시할 때 그 사람을 바꾸는 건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 앞에서 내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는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반응을 조절하는 첫걸음이 바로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일입니다. 침묵하기 전에 마음을 들여다보고 말을 내기 전에 감정을 비추어 보며 행동하기 전에 지금 내 마음이 나를 어디로 이끌려 하는가를 자각하는 것. 이런 연습이 쌓이면 우리는 점점 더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다른 이가 나를 모욕하고 헐뜯고 업신여기면 그 말이 내 안에서 고통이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제자들은 대답했습니다. 그 말이 진실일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 말이 내 존재를 흔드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안다면 남의 말에 흔들릴 이유가 없다. 이 말은 자기 안에 중심을 세우는 것이 세상 어떤 말보다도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함부로 했을 때 그 말이 나를 흔들지 않으려면 그 말이 닿기 전에 내 마음이 먼저 나를 보호해야 합니다. 그 보호는 화로 가는 것도 참아내는 억제도 아닙니다. 그 보호는 지금 내 마음이 아프다는 것을 알아주고 지금 내 안에 서운함이 일었다는 것을 살펴주는 조용하고 따뜻한 자기 돌봄입니다. 세상은 늘 나에게 친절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는 언제나 나 스스로에게 친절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나의 마음을 살펴주면 누가 나를 함부로 대하더라도 그 말은 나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내 마음을 먼저 살피는 사람은 분노 대신 침착함을, 상처 대신 연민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 선택 하나하나가 결국 내 삶을 복되게 만들고 내가 누구인지 잊지 않게 해줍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의 말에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다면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내 마음은 어떤가? 내가 이 감정에 휘말리는 대신 그냥 바라볼 수는 없을까? 내가 나를 더 지켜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 질문들이 쌓일수록 당신은 점점 더 단단하고 고요한 사람이 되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에는 어떤 험한 말도 닿을 수 없습니다. 상대의 어리석음을 연민으로 바라보라. 누군가 나에게 함부로 말하고 무례하게 행동하고 비난하거나 비웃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상처를 입습니다. 그 순간 우리 안에 올라오는 마음은 억울함, 분노, 서운함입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왜 저 사람은 나를 이렇게 대하는 걸까? 마음속에 되물으며 화가 솟구치곤 합니다. 하지만 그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남의 허물을 보기보다 자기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먼저 살펴야 한다. 이 말씀은 결코 참아라거나 모욕을 받아도 괜찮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감정의 흐름을 다르게 보는 눈을 기르라는 가르침입니다. 상대가 무례하게 구는 그 순간 그 사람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비난이 아닌 연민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 수행자에게 요구되는 마음입니다. 무례한 사람, 함부로 말하는 사람은 겉으로는 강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내면이 불안하고 불편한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리석음을 죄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연민의 대상으로 보셨습니다. 왜냐하면 어리석음은 고통을 낳고 그 고통은 결국 그 사람 자신을 괴롭히기 때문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행위가 자기를 해치는 줄도 모른다. 누군가 나를 함부로 대할 때 그 사람을 미워하는 대신 그가 어떤 마음으로 그런 행동을 했는지를 조용히 헤아려 보는 것. 이 사람도 지금 마음이 어지러운가 보다. 이 사람도 자기 말이 남에게 어떤 상처를 주는지 모르고 있구나. 이 사람도 아픔이 쌓여서 지금 이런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그 사람은 미움의 대상에서 이해와 연민의 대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의 행동이 옳다는 말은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언제나 진실을 왜곡하지 않습니다. 함부로 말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고 그것이 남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잘못을 미움으로 되갚는 순간 우리도 같은 어리석음의 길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연민은 상대의 잘못을 용서한다기보다는 그 어리석음의 뿌리를 바라보는 자비로운 지혜입니다. 어리석은 자를 미워하지 마라. 그는 어둠 속에서 길을 모르는 이와 같다. 길을 잃은 사람을 보며 화를 내기보다는 길을 모르는 그의 두려움과 혼란을 이해하려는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연민입니다. 이 연민은 단지 착한 마음이나 감상적인 동정이 아닙니다. 이 연민은 나를 보호하는 마음입니다. 내가 상대의 어리석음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그 어리석음을 있는 그대로 보며 내 마음을 거기서 끌어내는 것. 그 순간 나는 그 사람의 말이나 태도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내 마음의 중심을 더욱 단단히 붙잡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화를 내는 이는 두 번 상처받는다. 상대의 말에 한 번, 그 감정을 오래 붙들고 있음으로써 또 한 번. 상대의 무례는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그 말을 붙들고 내 안에서 계속 되뇌는 것. 그것이 나를 더욱 아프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 순간 이 사람도 괴롭구나. 이 사람도 마음이 어둡구나. 이렇게 바라보면 그 무게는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어리석은 사람과 같은 방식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 그 침착함 속에 진짜 복이 깃듭니다. 감정을 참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이해로 바꾸는 수행. 이 수행이 쌓이면 우리는 함부로 대하는 사람 앞에서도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 평화는 말로 설득하는 것보다 어떤 비난보다 더 큰 울림으로 상대에게 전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 내게 상처를 주는 말을 했다면 그 사람의 말에 맞서기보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지금 이 사람이 내게 상처를 주지만 그도 마음속에 아픔이 있어서 저러는 거겠지. 나까지 거기에 빠지지 말자. 나는 나의 중심을 지키겠다. 그 마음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지켜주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침묵은 가장 강한 응답이다. 누군가가 나에게 함부로 말합니다. 이유 없이 무시하거나 비아냥거리고 때로는 분명한 악의가 담긴 말로 마음을 찌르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본능처럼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바보가 되지 않을까? 무시당했다는 걸 인정하는 걸까? 나도 똑같이 말해야 그 사람이 멈추지 않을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어리석은 말에 어리석게 응답하지 않는 자, 그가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 말은 단순히 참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부처님은 우리가 반응하기 전에 멈출 수 있는 힘을 기르라고 하신 것입니다. 말은 칼과도 같아서 한번 내뱉고 나면 다시 담을 수 없고 그 말에 감정이 실리면 상처는 더 깊고 오래 남습니다. 내가 내뱉은 말이 상대의 말보다 더 날카롭고 내 자존심을 잠시 세워줄지 모르지만 그 말은 결국 내 마음에도 찔림처럼 남게 됩니다. 그럴 때 침묵은 가장 단단한 보호막이 됩니다. 침묵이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말로 흘려보내지 않고 지켜내는 선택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수많은 질문과 비난을 받았을 때도 가장 먼저 침묵하셨습니다. 그 침묵은 무력함이 아니라 분별력에서 오는 고요한 힘이었습니다. 침묵은 지혜가 완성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꽃과 같다. 누군가 나에게 무례할 때 그 사람의 말에 맞서서 더 센 말을 하거나 감정을 폭발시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우리는 상황의 주인이 아니라 상대의 감정에 끌려가는 피동적인 존재가 됩니다. 그에 비해 침묵은 그 자리에서 주도권을 되찾는 길입니다. 나는 지금 말하지 않겠다. 나는 내 마음을 지키기로 하겠다. 나는 나를 내버려두지 않겠다. 이 선택은 겉보기엔 아무 일도 안 하는 것 같지만 가장 능동적이고 강한 대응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침묵했을 때 상대는 더 큰 소리로 말하거나 왜 대답을 안 하냐며 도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불이 꺼지는 것은 기름이 다해서가 아니라 더 이상 바람을 받지 않을 때이다. 상대가 계속해서 공격하는 말도 내가 반응하지 않으면 그 말은 나에게 닿지 않고 흩어집니다. 그 말은 그냥 공중으로 흩날리는 소음일 뿐 나를 흔들지 못합니다. 물론 이 침묵은 그냥 참는 것과는 다릅니다. 억지로 참는 침묵은 속에서 감정이 계속 끓고 결국 더 큰 상처로 남습니다. 하지만 수행자의 침묵은 자기 마음을 바라보는 침묵입니다. 내가 지금 무슨 감정을 느끼는가? 이 말을 되받아치면 어떤 결과가 생길까? 지금 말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더 나를 살릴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그 감정에 휘말리지 않는 선택, 그것이 바로 진짜 침묵의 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화를 낸 이는 이긴 것이 아니라 화를 참은 이가 이긴 것이다. 이 참음은 억제하거나 눌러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 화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감정에 반응하지 않을 자유를 가지는 것이 곧 수행이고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말로 맞서지 않을 때 때로는 속이 상할 수 있습니다. 내가 바보처럼 보이지 않았을까? 사람들이 내가 아무 말도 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하지만 진실은 사람들은 결국 말보다 마음을 봅니다. 당신이 침묵 속에서도 품위 있게 중심을 지킨다면 그 모습은 오히려 더 큰 존중을 받게 됩니다. 침묵은 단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지켜내는 선택입니다. 오늘 누군가 당신에게 무례한 말을 하거든 그 말의 말로 응답하지 말고 내면에서 이렇게 스스로에게 속삭여 보세요. 나는 이 말에 반응하지 않기로 한다. 나는 나의 평화를 지킬 것이다. 나는 침묵으로 나를 존중하겠다. 그 마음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고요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더 단단한 사람으로 성장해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낮추는 말에 자신을 맡기지 말라. 우리는 살아가며 누군가의 말에 상처를 받습니다. 그 말이 사실이 아닐 때도, 과장되었을 때도, 심지어 농담처럼 던진 말 한마디조차 마음 깊은 곳에 오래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는 자기 자신을 의심하는 소리가 생겨납니다. 혹시 내가 진짜 그런 사람인가? 내가 뭔가 부족해서 이런 말을 듣는 걸까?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이 나를 칭찬하든 비방하든 그 안에 흔들리지 않는 자가 복을 얻는다. 이 말은 곧 내 존재는 남의 말에 의해 결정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칭찬이든 비난이든 그것은 바깥에서 불어오는 바람일 뿐이고 그 바람이 내 마음속 등불을 끄게 둘지 말지는 오직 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깎아내리는 말을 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말을 무조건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 말이 진실인지 아닌지를 떠나 그 말이 내 마음속에 진실처럼 뿌리내리지 않도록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남이 나를 깎아내리는 말보다 그 말을 내가 받아들이는 순간 그 말이 내 안에서 나를 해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 자신을 바르게 보는 이, 그는 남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다. 이 말은 자기 확신이나 고집이 아니라 스스로에 대한 온전한 이해와 존중에서 나오는 평온을 뜻합니다. 나는 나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은 나의 모든 것을 알 수 없고 그 말이 나의 진실을 온전히 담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렇기에 그 말은 바람처럼 흘러가게 두고 나는 나의 중심으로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는 때로 칭찬에 기뻐하고 비난에 상처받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하지만 복된 삶이란 칭찬에 들뜨지 않고 비난에 무너지지 않는 균형 잡힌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는 남의 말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누구도 모두에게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성실하고 따뜻한 삶을 살아도 그 가치를 보지 못하는 사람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비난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 비난을 바라보는 내 마음의 자세를 살펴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남의 평가를 바꾸는 일이 아니라 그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자기 내면의 안정감을 키우는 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말보다 삶으로 말한다. 누군가 나를 낮추는 말을 했을 때 그 말에 반응하기보다 나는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돌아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정직하게 살아왔는가? 누군가에게 상처 주지 않으려 노력했는가? 오늘 하루 내가 뿌린 말과 행동은 복이 될 수 있는가? 이 질문 앞에서 내 삶이 부끄럽지 않다면 그 어떤 말도 나를 해칠 수 없습니다. 말은 순간이지만 삶은 하루하루 쌓여갑니다. 남이 나를 뭐라고 하든 내 삶이 정직하고 따뜻했다면 그 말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갈 뿐입니다. 말에 흔들리지 않는 힘은 결국 나의 하루하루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누군가가 나를 무시하고 존재를 깎아내리는 말을 했다면 그 말에 나를 맡기지 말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다. 저 말은 내가 아니다. 나는 나의 삶으로 나를 증명하고 있다. 그 마음이 생기는 순간 말은 말로만 끝나고 당신의 중심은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그 고요한 중심이 당신을 지켜줄 것입니다. 나의 말과 행실로 나를 증명하라. 누군가 나에게 함부로 말하고 근거 없이 비난하거나 내 삶을 깎아내리려 할 때 그 사람의 말에 바로 대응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일수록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리는 침묵 속에서도 드러난다. 자기를 꾸밈 없이 행하는 자, 그 사람의 향기는 멀리 퍼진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으로 자신을 증명할 것인가를 묻고 있습니다. 말로 설명하고 해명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그 삶의 모습으로 말하라는 뜻입니다. 사람의 평판은 말로 만들어질 수 있지만 사람의 진짜 품격은 행실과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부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 수행 가운데 하나는 계제, 즉 올바른 삶의 실천이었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고 남을 해치지 않고 욕심을 줄이고 말과 행동을 맑게 하는 것. 이러한 삶은 겉보기엔 평범하지만 그 안에는 강한 기초와 깊은 자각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 기초 위에서 이루어지는 말과 행동은 누가 뭐라고 하든 무너지지 않습니다. 사람은 말로 다른 사람을 속일 수는 있지만 자신의 삶은 속일 수 없습니다. 잠시 누군가가 나를 오해하거나 나쁜 말을 퍼뜨릴 수는 있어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드러나는 건 나의 삶의 진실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그 말에 휘말리지 말고 그 말에 대응하지 말고 내 삶으로 보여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나는 여전히 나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바르게, 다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남이 나를 흔들려고 해도 내 삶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말은 결국 자신에게로 돌아갑니다. 그것이 인연의 이치이고 업예의 원리입니다. 삶의 향기는 말보다 더 멀리 퍼집니다. 어떤 사람은 말은 많지만 마음이 비어있고 어떤 사람은 말이 없지만 그 존재만으로 사람들에게 신뢰와 평안을 줍니다. 그 차이는 삶이 말보다 앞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함부로 대하는 사람에게 맞서려는 것이 아니라 더 바르게 살아가려는 마음을 다지는 일입니다. 나는 나의 하루로 나를 증명한다. 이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어떤 말도 그 사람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 사람들은 압니다. 말은 쉽게 잊히지만 삶은 오래 기억된다는 것을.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르게 살아가는 이는 설명하지 않아도 진실한 향기를 풍긴다. 설명으로 자신을 지키려 하기보다 삶으로 자신을 증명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가 마주치는 모든 무례함과 오해 앞에서 지혜롭게 대응하는 길은 상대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내 말이 정직하고 내 행동이 온유하며 내 마음이 흐리지 않다면 그 자체로 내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누군가가 나에 대해 함부로 말했을 때 그 말에 맞서지 않고 조용히 자신의 하루를 바르게 쌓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복을 짓는 사람입니다. 말보다 삶, 감정보다 중심, 반응보다 실천. 이 세 가지가 바로 나 자신을 지키고 증명하는 가장 깊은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품고 있는 말과 행동이 내 삶을 설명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그 침착함과 진실함 속에서 당신은 복을 지키고 다른 누구의 말이 아니라 당신의 삶 그 자체로 존중받을 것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